안녕하세요. 한국게임과학고등학교의 교사 함기훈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칠 강부터 십일 강까지 총 다섯 강에 걸쳐 영상 제작의 중간 단계인 프로덕션의 촬영과 그다음에 조명을 사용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오늘 첫 시간 칠 강에서는 촬영의 콘티의 작성부터 그 다음에 촬영 장비의 준비, 그 다음에 카메라와 렌즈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촬영 콘티는 어, 영화나 텔레비전, 드라마 촬영을 하기 위해서 각본을 바탕으로 필요한 모든 사항을 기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장면의 번호부터 해서 화면의 크기, 뭐 촬영 각도라든지 위치, 그 다음에 의상, 소품, 뭐 대사, 액션까지 모든 것을 기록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촬영 콘티는 스토리보드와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스토리보드는 연출자가 연출하고자 하는 장면을 대략적으로 기획을 해서 어, 기록을 하는 것이라 하면은, 촬영 콘티는 그 장소 섭외 및 세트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후에 카메라 앵글이라든지 사이즈, 배경, 움직임, 뭐 색의 재현 정도를 어, 기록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토리보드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촬영 현장에서는 그렇게 막 구분하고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촬영 콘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촬영을 하실 때 사용하는 기본 장비가 카메라죠. 이제 카메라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카메라는 사용 형태에 따라서 카메라의 종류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소형 카메라와 이엔지 카메라, 이이피, 스탠더드 카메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소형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브이제이들이 어, 촬영할 때 사용한다든지 디지털 영화 제작을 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이엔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했던 뉴스 취재용으로 사용했던 카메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이피와 뭐 스탠다드 카메라가 있긴 한데, 스탠다드 카메라는 방송용 대형 카메라로서 스튜디오에서 사용하는 카메라입니다.
이런 카메라는 어, 하나를 가지고 촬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카메라를 가지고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카메라마다 동일한 포맷을 가지고 있어야지 나중에 영상으로 편집을 할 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편집을 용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각 카메라마다 이런 영상 포맷을 달리하게 되면은 하나의 어떤 영상으로 제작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상의 포맷을 구성하는 것이 해상도와 주사 방식, 그 다음에 프레임 레이트가 있는데, 먼저 해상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화면에 가로 세로에 있는 픽셀 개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픽셀은 화면에 이루고 있는 그 작은 사각형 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점이 가로에 몇 개 있는지 세로에 몇 개 있는지를 가지고 해상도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의 해상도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사이즈로 어, 해상도를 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사용하고 있는 해상도는 풀에이치디급으로 어, 많이 사용하고 있고 유튜브라든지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해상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그 윗단계에 해당하는 뭐 투케이, 포케이, 뭐 팔케이까지 영화에서 사용하는 그 해상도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촬영하는 그 영상은 출력될 영상에 맞춰서 이 해상도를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해상도 다음으로 주사 방식이 있는데, 이 주사 방식은 영상에 그 쏘는, 어, 송출하는 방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화면에 영상을 쏘는 방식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 방식은 비월 주사 방식과 그 다음에 순차 주사 방식이 있습니다. 비월 주사 방식은 interlace 방식, interlace 방식 같은 경우에는 한 장면을 홀수 주사 필드와 그 다음에 짝수 주사 필드로 해서 두 개를 교차해서 한 번에 보여주는 것이 비월 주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장면을 바로 보여주는 것이 progressive 방식, 순차 주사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레임 레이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레이트는 시간당, 초당 프레임 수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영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그 첫 이미지 보시면은 종이로 해서 여러분들 친구들이 수업 시간 때 교과서 옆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넘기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플립 북 형태로 가지고 이렇게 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영상의 그 프레임 레이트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이해를 할 수 있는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프레임 레이트는 이 종이 한 장 한 장이 초당 몇 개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거고, 단위는 에프피에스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프피에스 단위로 영상을 송출할 때 기본적으로 아날로그 티비 방식에서는 미국 방식인 엔티에스씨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한국은 미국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미국 방식의 엔티에스씨 방식은 삼십 프레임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유럽 방식인 팔 방식과 세컨 방식이 있는데 이 방식은 이십오 프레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마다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영향을 받아서 프레임 수 레이트가 달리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데, 이 프레임 레이트는 많으면 많을수록 그 저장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점은 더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것이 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십오 프레임 정도만 돼도 우리 눈에는 자연스러운 이미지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두 번째 그림 톰과 제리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자연스럽습니다. 이 디즈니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프레임 이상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디즈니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 사이에 이미 자본적으로 어느 정도 충족이 되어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프레임 수를 음, 많이 사용을 해도 어, 되었지만, 상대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저예산으로 영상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십이 프레임 또는 슬램덩크 같은 경우에는 뭐 삼 프레임 정도만 해서 공을 잡고 한 컷, 공을 들고 덩크하는 한 컷, 그 다음에 내려오는 한 컷, 이렇게 해서 한 일 초를 만들어내는 어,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형식에 맞춰서 어, 프레임을 어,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이 프레임 레이트가 주는 것은 많으면 많을수록 부드럽게 나온다. 그리고 적으면은 어, 좀 끊기는 형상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렌즈와 광학 필터, 그 다음에 분광 프리즘, 그 다음에 촬상 장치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에이디 신호, 어, 변환 회로와 그 다음에 영상 컨트롤 회로, 그리고 녹화 장치, 오디오 장치, 뷰파인더로 이렇게 구조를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 빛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게, 어, 분광 프리즘을 통해서, 어, 색상이 나눠지게 됩니다. 가상혼합에 해당하는 알지비 색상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회로에 들어오고, 그 회로가 영상 신호 처리에 지나게 되면서 코덱에서 정리를 하고 그 저장 매체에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렌즈는 영상의 화질이라든지 원근감이라든지 심도를 표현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렌즈가 가지고 있는 초점 거리 또는 화각, 밝기를 고려해서 적절한 렌즈를 선택해서 촬영을 해야 합니다.
표준 렌즈와 광각 렌즈, 망원 렌즈가 있고 줌 렌즈가 있는데, 광각 렌즈 같은 경우에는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렌즈이고 원근감이 강조되고 피사체와 어떤 사건의 극적인 효과를 줄 때 사용하기도 하고, 망원 렌즈 같은 경우에는 좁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피사체를 확대해서 보여줄 때, 그리고 원근감이 압축되기도 하고 카메라 tripod를 사용해서 촬영을 하는 것이 좋은 그 렌즈입니다. 어, 첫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는 광각 렌즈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풍경을 어, 담은 사진인데, 이 광각 렌즈는 십사 밀리미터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를 어, 가지고 있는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 밑에 있는 사진은 망원 렌즈로서 피사체를 집중할 수 있게 어, 찍는 어, 그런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십 밀리미터에서 삼백 밀리미터까지 이루어져 있는 초점거리를 이루고 있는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리개는 이 렌즈 안에서 빛이 들어오는 양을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의 밝기를 결정하는 장치인데, 이 조리개는 기본적으로 어, 스텝, 스톱 이런 어떤 간격을 어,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최대 조리개 수치와 최소 조리개 수치가 넓으면 넓을수록 좋은 렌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리개 수치에서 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 빛이 들어온 양이 어, 적기 때문에 낮에 찍는 것이 좋고, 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빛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녁에 찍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따라서 이 조리개 수치를 조절하면서 찍으셔야 하고, 빛이 들어오는 양에 따라서 이 수치를 조절을 하셔서 찍으셔야지 올바른 노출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촬영을 하실 때는 어, 드라마 같은 경우와 뭐 시사보도, 그 다음에 인터뷰, 뭐 자연 다큐멘터리, 스포츠 이렇게 어떤 장르별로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렌즈 그리고 카메라의 종류를 선택을 잘 선택하셔서 촬영을 하셔야지만 좋은 영상을 만드실 수 있고, 불필요한 어떤 시간과 인력이 어, 낭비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전체 상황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설정샷은 넓은 부분과 모든 부분에 초점이 맞아 보이는 광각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인물을 촬영할 때는 버스트 샷으로 분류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표준 렌즈라든지 망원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어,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시사보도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들에게 객관성, 진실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표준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기본이고요. 인터뷰 같은 경우에도 표준 렌즈를 어, 많이 사용합니다. 자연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촬영 대상에 따라서 어, 좀 다른데, 식물이라든지 곤충 같은 경우에는 매크로 렌즈를 해서 저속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접근이 힘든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배율이 큰 망원 렌즈를 이용해서 고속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스포츠 중계 같은 경우에는 축구장, 야구장 같이 그 멀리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망원 렌즈를, 그 다음 경기장 전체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광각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영상 제작에서의 중간 단계인 어, 프로덕션에서 어, 촬영에 필요한 카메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카메라의 어떤 구조와 렌즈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으면서 다음 시간에는 이걸 이용해서 어, 구도라든지 카메라 앵글이라든지 이런 것을 설정하는 것을 어, 알아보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